우와. 여기는 경기도 안양의 한 삼겹살집. 가격이 너무 착해 저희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는데요. 삼겹살이 오천 원이요. 그리고 돌솥밥도 육천 원. 사장님 지금 식사 돼요?
열한 시 돼야 돼요. 좀 기다리셔야 돼요.
아,
저 어머니 몇 분이신데요?
우리 여섯, 일, 일곱인가?
저 안쪽으로 들어가 앉으세요. 안쪽으로.
인기 만점이네 여기.
오픈런 하신 어머님들과 함께 안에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어, 어, 놀다 하네. 어머니 여기 맛있어요?
맛있, 아, 예.
네? 단골이신가 봐.
더 맛있어, 여기.
<laughs> 네.
그래도 뭘로 보셨어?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오 분. 오픈 전부터 이렇게 자리 맡으러 온 이유가 있답니다. 잠시 후 열두 시쯤 안쪽에서 먹고 있어 몰랐는데 우와, 이건 난리 난리 난리도 아닙니다. 완전 전쟁터를 방불케 합니다. 일찍 오시거나 예약을 해야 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
어머니 네 분 어디? 어머니 다섯 분이시잖아요.
이렇게 넓은 공간에 빈자리 하나 없습니다. 어르신들의 단체 관광, 회식자리 아닙니다. 특별한 날도 아니었고요. 이십 년 넘게 사랑받아온 찐 어르신들의 성지 만남의 광장이었습니다. 일단 삼겹이로 출발! 생삼겹, 옛날 삼겹 이 인분씩 주문했습니다. 첫 주문은 삼 인분 이상이고요. 술값도 저렴했습니다. 반찬 세팅! 여느 고깃집 못지않게 다양했고요. 부족한 반찬은 셀프바를 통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방문 후기를 봤더니 저렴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고기질이 아주 우수하다는 평가를 하고 있었는데요.
아, 예, 생. 예, 고맙습니다.
두툼한 냉동 삼겹살이 바로 옛날 삼겹살. 구십 년대 많이 먹던 스타일입니다. 더 두툼한 짙은 선홍빛의 고기가 바로 생삼겹살. 댓글 후기처럼 진짜 고기질 좋아 보였습니다. 불판 좀 달궈주고 옛날 삼겹살부터 안착.
어르신들이 많이 찾는다는 것은 맛의 보증수표라는 사실. 비공인 불변의 법칙입니다. 맛 실패 확률 거의 제로입니다. 콩나물, 김치 등도 팍팍 투하. 고기와 더불어서 눈치 보지 않고 얼마든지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와, 돌판이 넓어서 좋아.
옛날 삼겹살은 벌써 완성.
야, 간만에 냉삼. 음.
기름장에 콕 찍어서 짠!
자, 짠.
그 맛은
음.
음, 더 이상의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야.
두 번째는 부추간장 소스에 찍어서 와옹스. 도톰한 생삼겹도 노릇노릇 잘 구워졌습니다. 기름장에만 톡 찍어서 슝.
음.
아낌없이 내어주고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상추도 아주 싱싱했습니다. 크기도 싸먹기 딱 안성맞춤. 꼼꼼한 사장님의 배려심이 느껴집니다. 한 점은 섭섭하니까 두 점씩. 알맞게 잘 구워진 부추, 콩나물 얹고 마늘, 고추도 얹고 구운 김치로 단돌이.
마늘. 오, 맛있겠다. <gasps> 오.
오, 종합 선물 세트요.
음.
Oh my god, 크게 한 쌈 슝.
오.
음.
저도 한 쌈 한 방에 세 점씩.
우와.
주변이 북적북적하니까 입맛이 더욱더 살아났습니다. 맛, 양, 값 훌륭했고요. 넓은 공간에서 편안하게 먹을 수 있으니 어르신들이 사랑할 만한 필요 충분 조건을 다 갖췄습니다. 게다가 셀프바에 없는 반찬은 수시로 체크하며 촘촘하게 챙겨주셔서 더 감동이었습니다. 삼겹살도 좋았지만 어르신들의 최애 메뉴는 돌솥밥. 옆에서 보기만 해도 침 오백 씨씨 흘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돌솥밥 나왔습니다. 무생채를 비롯한 비빔밥 재료 다섯 가지, 그리고 생선구이, 조기가 나옵니다. 이어서 갓 지은 돌솥밥.
오, 이야,
요렇게 육천 원 돌솥밥 한 상입니다.
우와, 이야.
찹쌀을 좀 섞으셨는지 찰기가 장난 아니었습니다. 일단 밥을 덜어놨고요. 물 부어 누룽지 만들기도 세팅 완료. 순조롭게 착착착 진행되었습니다. 우차. 비빔밥 먹기 전 순수하게 밥 한 술 떴습니다. 김치 하나 올려서요. 무생채도 하나 얹어 먹었는데요. 엔돌핀이 팍팍 터지는 맛이었습니다. 이어서 생선. 생선은 역시 마나님이 직접 손으로 발라줘야 더 맛있는 법. 감사합니다. 먹으려던 찰나. 그건 경기도 오산, 육산, 칠산이었습니다. 제가 간택되지 못하고 마나님께 강제 양보. 대신에 살 발라 숟가락 위에 올려줬습니다. 센스쟁이. 요렇게 한술 두술 뜨고 생선까지 야무지게 발라 먹었다면 그 다음 순서는 비빔밥. 다섯 가지 반찬에 된장찌개도 넣고 양념장 넣고 혼을 담아 비벼줍니다. 희한하게 같은 재료인데도 누가 비비냐에 따라 맛의 레벨이 천지 차이인 게 비빔밥. 드디어 완성. 그 맛은 신변보호를 위해 꿀맛. 참고로 된장찌개는 추가 이천 원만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짜 마무리 누룽지. 보는 순간 속이 편안해졌습니다. 먹고 나서도 실제 그러했고요. 가짜 아닌 진짜르. 암튼 이곳의 인기 비결은 경기가 좋거나 나쁘거나 한결같은 초심의 마음. 그게 바로 어르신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인기 비결인 듯합니다. 거동이 불편해도 왜 오픈런 하는지 납득이 가는 식당이었습니다. 우연히 지나가다 만난 행복한 한 끼의 식당. 착한 고기 육천 원 돌솥밥에 돈 모아 참삼겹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